이래서 연봉킹이구나. 오늘 김하성의 방망이를 보고 그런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상대의 투수의 공을 그대로 박살내듯 받아친 타구는 무려 시속 백칠십일 킬로미터. 총알처럼 빠른 타구가 내야를 갈라버리는 그 순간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역시 김하성이네. 이래서 연봉킹이지. 그는 돌아오자마자 첫 타석부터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부상으로 세 경기를 쉬었음에도 타석에 서는 순간 집중력은 흐트러지지 않았습니다. 볼카운트 원투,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김하성은 그 흐름을 끊고 정확한 타이밍으로 공을 받아쳤습니다. 그리고 날아든 그 한방. 그것이 바로 김하성이 왜 탬파베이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선수인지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타석에 서기까지 김하성의 몸 상태는 정상이라 할 수 없었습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그는 어깨 수술을 받았고 실제로 공을 던지고 배트를 휘두르는 데 있어 그 부위는 가장 민감한 부위였습니다. 수술 이후 수개월 동안 그는 공식 경기에 나서지 못했고 개막전 출전도 불투명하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시범 경기에서도 그의 이름은 라인업에 자주 보이지 않았고 탬파베이 입단 후 첫 출전 일정조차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탬파베이는 김하성에게 큰 금액을 투자했습니다. 계약 규모는 이 년 총 삼천이백만 달러, 약 사백사십억 원, 연평균 천육백만 달러, 약 이백이십억 원, 팀 내 최고 연봉입니다. 김하성을 데려오기 위해 탬파베이는 내부 포지션 재정비까지 감행했고 외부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김하성과의 계약을 우선 과제로 설정했습니다. 연봉킹이라는 타이틀이 따라붙는 순간부터 그를 바라보는 시선은 바뀌었습니다. 그만큼 해야 할 몫이 명확해졌고 실력과 역할 모두에서 기대치를 충족시켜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번 시즌은 김하성에게 있어 새 출발입니다. 새로운 리그가 아니더라도 소속팀이 바뀌고 역할이 바뀌면 모든 게 다시 시작됩니다. 특히나 최고 연봉자로 영입된 이상 그 책임은 더 명확해집니다. 실력은 물론이고 경기 외적인 부분까지 팀을 이끌어야 하는 입장입니다. 김하성은 그 무게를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복귀 일정에 맞춰 몸을 끌어올렸고 재활 단계부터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훈련 영상도 공개하지 않았고 복귀에 대한 언급도 조심스러웠습니다. 보여주는 게 우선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김하성의 오늘 복귀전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오랜만에 경기에 나섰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샌디에이고에서 보낸 삼 년 동안 김하성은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지난해는 커리어 하이라 불릴 만한 시즌이었습니다. 타율 이 할 육 푼, 출루율 삼 할 오 푼 일 리, 십칠 홈런, 삼십팔 도루. 공격과 수비, 주루 모두에서 한 단계 올라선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샌디에이고의 내야를 단단히 지켰습니다. 내셔널리그 골드글러브 유격수 최종 후보에 오르며 수비 면에서도 확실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 활약은 곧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시즌 종료 후 여러 팀들이 김하성을 주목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팀들은 단기 계약이나 백업 내야수 역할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반면 탬파베이는 처음부터 김하성을 주전 유격수로 데려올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적 당시 팀은 유격수 포지션의 약세로 고전 중이었고 김하성이 그 공백을 메워줄 유일한 카드로 평가됐습니다. 단순히 한 명의 선수를 영입하는 것이 아니라 팀의 뼈대를 바꾸는 결정이었습니다. 탬파베이 구단이 김하성에게 걸었던 기대는 시즌 전부터 외부로도 드러났습니다. 스프링 캠프 초반부터 김하성은 내야 수비의 기준선이 되었고 공격 쪽에서도 중심 타선 배치가 유력했습니다. 그를 중심으로 선수단의 수비 세섭이 재정비됐고 기존 유틸리티 내야수들은 자연스럽게 보조 역할로 이동했습니다. 사실상 김하성이 그라운드에 복귀하는 순간부터 탬파베이의 경기 운영 방식도 함께 바뀐 셈입니다. 팬들 역시 그의 복귀를 예사롭게 보지 않았습니다. 시범 경기와 개막 시리즈에서 그의 이름이 빠졌을 때 지역 언론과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상태를 두고 다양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탬파베이의 외국인 선수 영입이 워낙 드물었던 만큼 아시아 출신 내야수가 주전으로 기용되는 사례 자체가 이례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조기 복귀를 서두르지 않길 바란다는 목소리도 있었고 반대로 빠른 복귀를 통해 초반 흐름을 잡아야 한다는 요구도 많았습니다. 결국 김하성은 복귀 일정을 앞당기지도 늦추지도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타이밍을 맞춰 스스로 준비되었다고 판단한 그 순간에 돌아왔습니다. 팀이 연패 흐름에 빠져있던 상황, 디트로이트라는 강팀과의 시리즈, 그 속에서 복귀전을 치른다는 건 결코 쉬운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언제나 그랬듯 조용하게 준비했고 경기장에서 묵묵하게 자신의 몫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복귀 첫 경기를 풀타임으로 소화하면서 그간의 준비가 허투루 지나가지 않았음을 보여줬습니다. 타석에서 결과를 만들었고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유지하며 실책 없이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전 팀에서 그랬듯 김하성은 탬파베이에서도 팀의 중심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김하성이라는 이름이 미국 야구 현장에서 갖는 의미는 조금 특별합니다. 각종 화려한 수치나 스타성보다 경기 안에서 실제로 작동하는 전력 자산으로 평가받는 선수입니다. 특히 메이저리그 내에서 김하성처럼 수비를 중심축으로 삼 대 공격에서 꾸준히 기여할 수 있는 유격수는 드뭅니다. 실제 팬그래프, 베이스볼 서번트 등 미국 통계 사이트들에서 김하성은 매년 수비 기여도 상위 십 퍼센트 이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리그 내 최정상급 유격수들이 포진한 현실에서 이 수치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특히 fielding run value처럼 정교한 수치에서 높은 값을 기록하는 것은 눈에 띄지 않는 수비의 디테일까지 인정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 팬들의 반응은 조용하지만 확고합니다. 김하성이 경기장에 있으면 안심 중 보기 드물게 풀타임 시즌을 소화할 수 있는 체력과 기량을 증명해왔습니다. 경기 당일 커뮤니티와 실시간 중계 채팅창은 그의 수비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공격 결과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한 경기 안에서 김하성이 존재하는가 아닌가를 실제로 체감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지금 김하성은 선례가 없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같은 키움 히어로즈 출신인 이정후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이 년차 시즌을 치르고 있고 김혜성은 엘에이 다저스에 입단해 빅리그에서 본격적으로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잠재력은 충분하지만 아직은 검증의 단계에 있습니다. 반면 김하성은 이미 증명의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첫 시즌 적응기를 지나 두 번째 시즌에 안정적인 활약을 펼쳤고 세 번째 해에는 팀 내 필수 전력으로 체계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아시아 내야수도 메이저리그에서 중심을 잡을 수 있다는 모델 자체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정후에게도 김혜성에게도 이보다 더 구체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스스로 걸어간 길로 후배들의 방향을 정해주고 있습니다. 김하성의 다음 무대는 더 넓을 가능성이 큽니다. 탬파베이와의 계약이 끝나기 전부터 리그 내중 대형 구단들의 관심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 년 계약이지만 성과에 따라 트레이드나 재계약 옵션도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수비력 중심의 내야수 중 공격 지표까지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자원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당장 에프에이 시장에서 김하성의 대체자가 없다는 점도 그의 미래가 밝다는 근거입니다. 메이저리그는 결과로 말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결과만 가지고 오래 살아남을 수는 없습니다. 김하성은 경기마다 증명해왔고 이제는 비교 대상이 아닌 기준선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매 순간은 기록이 되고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는 기준을 갱신하고 있습니다.